저희가요, 마침 유튜브 커머스를 공식적으로 오픈을 했습니다. 또 여름방학을 우리가 맞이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멋진 여정을 여러분들 시작하실 수 있도록 저희 김교수의 세 가지가 특별한 기회를 여러분들께 마련을 했습니다. 아이캔 대학이 일 년 수강이 이십구만 원, 사실 이것을 이십육만 원으로 할인합니다. 부모의 일곱 가지 역량 성장에 아주 핵심이 되는 그런 교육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도전 백독, 이것은 백 권의 해설 강의가 나가고 줌 독서 모임, 월간 독서 토론회 이런 것들을 다 같이 해서 십 개월에 백만 원에 여러분들을 모시고 있는데, 요것을 이번에 구십만 원으로 아주 전격 할인을 합니다. 여러분들을 시민 지식인으로 등극하게 만들어주는 곳이죠. 아이켄주니어 대학은요, 팔 개월 동안 수강권이 주어지는데 이십구만 원입니다. 요것 역시 이십육만 원으로 대폭 할인합니다. 스스로 서는 아이로 여러분들 아이켄주니어 대학을 선택하셔서 좀 적극적으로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스마트폰을 계속 보고 있어요. 그 상태에서 아이한테 책 좀 읽어라, 게임 좀 그만해, 공부 안 하니, 이렇게 소리치신 적은 혹시 없으신가요? 이런 모습이요, 우리 집 풍경과 비슷하지 않은지 한번 저는 생각해 볼 시간을 가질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오늘 그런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아무리 좋은 학원에 보내고 아무리 공부를 해라 하고 말을 해도요, 아이가 변하지 않습니다. 그 근본적인 이유는 저는 그것이 우리 집의 아비투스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비투스 여러분들 들어보셨죠? 프랑스의 사회학자도 부르디외가 말한 무의식적으로 체화된 습관이라는 말이에요. 아이는요, 부모의 말을 배우지 않습니다. 부모의 일상적인 습관, 그리고 그 라이프 스타일 자체를 복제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스마트폰을 보는 부모 밑에서 책 읽는 아이가 나오기란 거의 불가능하죠. 아이를 바꾸고 싶다면 가장 먼저 우리 가정의 아비투스, 다시 말해서 우리 집의 문화부터 바꾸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요, 이 강력한 아비투스를 도대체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거창한 계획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꼭 제가 이걸 전공해서가 아니라요, 기록, 이 하나의 실천에서 모든 것이 시작이 됩니다. 기록이라는 거는요, 단지 쓰는 행위가 아니에요. 저는 삶의 일곱 가지 역량을 키우는 것, 이게 아주 중요하다고 보는데, 이것을 보장하는 가장 핵심적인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이캔 대학을 제가 열어서 운영한 지 벌써 사 년이 됐지 않습니까? 지금 십칠 기를 모집을 하고 있는데요. 바로 이 아이캔 대학이 기록의 힘을 통해서 부모님들의 삶을 뿌리부터 바꾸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이캔 대학의 첫 강의가 뭔지 아세요? 성찰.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 예, 기록으로 성찰을 하는 방법을 가르치죠. 다이어리에다가 인생 지도를 그리는 것 등등.
구체적인 방법을 여러분들이 깨우치시게 되는데, 이걸 하게 되면 우리 모두 제대로 된 인생 성찰의 시간을 가질 수 있어요. 또 메모하면서 책을 읽는 메모 독서법, 이거 많이 들어보셨죠? 생각의 근육을 키우고 독서 능력과 글쓰기 능력, 이거를 비약적으로 향상시키는 거죠. 아침마다 우리 이제 아이캔 모닝 루틴이라는 걸 같이 하거든요. 씨에스에프라고 하죠. 핵심 성공 요인을 매일 아침 정하면서 하루를 설계하는, 이게 이제 기획력의 기반인데, 이 기획력과 이것을 완수해낼 수 있는 실행력을 여러분들이 체득을 하십니다. 실제 실천을 위해서는요, 매일 아침 함께 공부하는 아까 말씀드린 아이캔 모닝 루틴 같이 하시기를 적극적으로 권합니다. 나의 성장을 기록하고 타인과 나누면서 관계력이 깊어져요. 또 일상의 모든 순간을 의미 있게 붙잡으면서 삶을 의미하는, 이걸 이제 향유라고 하는데, 이런 향유력이 생겨납니다. 이렇게 일곱 가지 능력을 갖춘 부모는요, 더 이상 아이의 스케줄을 관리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학원 갔다 왔냐라고만 묻는 부모가 아니라 아이를 적절하게 리드하는, 요즘에 이것을 퍼실리테이터라고 하죠. 촉진자, 촉매자 같은 역할이에요. 그렇게 자기 자신을 변모시켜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스스로의 삶을 가꾸는 전략형 인간이자 시민 지식인으로 재탄생한다고 생각해 보시죠. 아이는 그런 부모를 점점 더 존경하게 될 겁니다. 공부 잘하는 아이, 사려 깊은 아이, 자신의 미래를 꿈꾸는 아이로 키우시려면요, 우리 자신을 이렇게 함께 변화시켜 가야 한다는 걸 오늘 강조합니다. 자, 여기서 한 걸음 더 나가서요, 부모가 보여줄 수 있는 최고의 경지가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운영을 한 지 벌써 다섯 달이 돼서 육 기를 모집하고 있는데요. 바로 도전 백독입니다. 이거는요, 단순히 독서 챌린지가 아니에요. 인류의 지혜가 담긴 백 권의 책, 이걸 김 교수의 추천 도서로 제가 선정을 했지 않습니까? 이 책을 깊이 있게 읽고 또 같이 토론하고 기록하면서 완전한 시민 지식인으로 등장하는 대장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줌으로 기수별 독서 모임을 하고요. 월 한 번씩 전체 독서 토론회를 하는데, 여기는요, 여러분들이 나와서 발표도 하고 토론도 하지만 제가 한 시간 동안 독서 강의를 매월 해요. 이런 강의를 들으시면서 혼자의 힘으로가 아니라 모두 힘을 합쳐서 십 개월에 책 백 권을 읽어내는 대장정을 잘 마무리하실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부모님은 세상을 보는 눈을 갖게 되시겠죠. 자신의 이름으로 책 한 권 정도 쓸 수 있는 그런 수준까지 역량을 극대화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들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스스로의 삶을 탐구하고 또 지적으로 성장하는 부모의 모습을 본 아이는 어떤 걸 느낄까요? 더 이상 저는 잔소리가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아이는 그런 부모를 진심으로 좋아하게 되고 그 모습을 따라하고 싶어 합니다. 이것이 저는 가장 강력하고 살아있는 교육이라고 믿어요. 이렇게 존경하는 부모라는 든든한 토양 위에서 아이의 잠재력은 폭발적으로 성장합니다. 요럴 때가 저는 바로 아이켄주니어 대학이라는 그 날개를 달아줄 최적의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이켄주니어 대학은요, 주입식으로 지식을 전달하는 학원하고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아이에게 기본은요, 공부하는 방법, 이걸 모르는 아이들이 대부분이에요. 학교에서 안 가르쳐 주니까. 그 자체를 가르쳐서 평생의 자산을 만들어 줍니다. 수업 시간에는요, 선생님의 말씀을 받아 적는 것이 아니에요. 핵심, 질문, 내 생각, 이런 것들을 기록하는 법을 배움으로써 아이가 매 수업 시간마다 수업 근육을 키워가게 될 겁니다. 자기가 배운 것, 깨달은 것은 지식카드로 만들어서 부모나 친구들에게 설명하고 그것을 완벽하게 자기화하는 그런 메타인지가 극대화되어 있는 아이들로 키울 수 있게 될 겁니다. 아이들에게 과제가 많이 주어지죠. 삼삼삼의 법칙이라고 하는데, 이 얼개를 먼저 짜고 과제를 하는 것인데, 이게 막막함을 없애주고 논리적인 문제 해결의 능력을 아주 극단적으로 키워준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아이는 자기의 적성 그리고 미래를 스스로 구상하는 그런 능력을 키워가고요. 또 함께 성장하는 친구들과 긍정적인 관계를 확장시켜 갑니다. 결국 누구의 지시도 없이 스스로 공부하고 스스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면서 멋진 주체로 성장을 하게 되는 것이죠. 아이켄주니어 대학을 이수한 아이에게는요, 부모와 함께 성장하는 가정의 아비투스를 형성해가는 어엿한 주체로 우뚝 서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용기 내셔서요, 학원만 보내지 마시고 이런 진짜 교육을 하는 곳에 아이들이 발을 내딛게 잘 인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성적표를 검사하는 가정? 이거 아니죠. 서로의 성장을 응원하는 베이스캠프 같은 가정, 이것이 기록이 만드는 성장하는 우리 집의 풍경입니다. 저희가요, 마침 유튜브 커머스를 공식적으로 오픈을 했습니다. 또 여름방학을 우리가 맞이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멋진 여정을 여러분들 시작하실 수 있도록 저희 김교수의 세 가지가 특별한 기회를 여러분들께 마련을 했습니다. 아이캔 대학이 이십구만 원이거든요. 일 년 수강이 이십구만 원, 사실 많지 않은 비용이죠. 이것을 이십육만 원으로 할인합니다. 부모의 일곱 가지 역량 성장에 아주 핵심이 되는 그런 교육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도전 백독, 이것은 백 권의 해설 강의가 나가고 아까 얘기한 대로 줌 독서 모임, 월간 독서 토론회 이런 것들을 다 같이 해서 십 개월에 백만 원에 여러분들을 모시고 있는데, 요것을 이번에 구십만 원으로 아주 전격 할인을 합니다. 여러분들을 시민 지식인으로 등극하게 만들어주는 곳이죠. 아이켄주니어 대학은요, 팔 개월 동안 수강권이 주어지는데 이십구만 원입니다. 요것 역시 이십육만 원으로 대폭 할인합니다. 스스로 서는 아이로 여러분들 아이켄주니어 대학을 선택하셔서 좀 적극적으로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기간이 제한돼 있습니다. 칠월 십육일부터 이십일까지 단 오 일간 이 놀라운 혜택을 여러분들께 드리는데요. 이 혜택을 받으시면서 올 여름 우리 가정을 함께 성장하는 지적 공동체로 한번 만들어 보시기를 권합니다. 오늘 당신이 쓰는 한 줄의 기록이 내일 아침 우리 아이의 눈빛을 바꿀 거예요. 그동안 저를 쭉 보아오신 분들, 저를 신뢰하신다면 오늘 영상 보시고 과감하게 아이캔 유니버스의 공동체에 참여하실 것을 권합니다. 감사합니다.